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렸으며 현재도 베스트셀러인 어학책 English Restart가 앱으로 출시되었는데요. English Restart는 쉽고 간단하게 영어를 끝낼 수 있도록 구성된 최적의 학습서라 할 수 있습니다.
I. U.
먼저 Basic 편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I. U.
Basic 편은 말하기, 듣기, 읽기를 한 번에 끝내고 싶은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앱으로 문법, 단어, 발음을 몰라도 누구나 영어를 시작할 수 있으며 듣기, 읽기의 기초를 한 번에 완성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He. She. It. They. He. They. It.
총 오백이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주 단순한 것부터 조금 복잡한 문장에 이르기까지 영어 기초를 다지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He put his hat on the table. It is on the table now. He went out of the room through this door.
학습 방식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의 상황을 그림으로 표현하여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데요.
Mary is coming into the room. She is going to the table.
화면 하단에는 페이지를 자동으로 넘기는 auto 버튼, 텍스트를 안 보이게끔 하는 텍스트
This soup is clear. We see the spoon through it.
Potato soup is a thick soup.
버튼, 자신이 원하는 페이지만 따로 모아서 볼 수 있는 별표 버튼 등이 있습니다.
We do not.
학습 관리 메뉴에서 권장학습 스케줄을 제시하여 하루 학습 분량을 가이드해주기 때문에 꾸준한 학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퀴즈도 나와서 이전에 배운 내용을
What is the time?
They are apples.
확인하고 한 번 더 학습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B.
그림과 텍스트, 발음까지 한 번에
What are these?
They are apples.
공략할 수 있는 English Restart Basic을 지금 안드로이드 폰에서 만나보세요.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store에서 English Restart를 검색해보세요.
H. What is this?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
It is bread.